종로구청장에 도전하는 주자들이 정해졌습니다. 국민의힘에선 재선 국회의원인 정문헌 후보가 경선에서 승리를 거두고 본선거에 출마할 예정입니다.
어떤 각오로 이번 선거에 임하는지, 또 어떤 청사진을 그리고 있는지 이주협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종로구청장 후보로 국민의힘에선 정문헌 전 재선 국회의원이 선택됐습니다. 종로구 삼청동에서 나고 자란 정문헌 후보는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 청와대 통일비서관과 17대, 19대 국회의원을 역임했습니다. 정 후보는 종로가 서울의 심장임을 강조하며 잘못되어 가고 있는 종로를 바로잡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.
종로는 누가 뭐라 해도 1번지건 어쩌건 분명한 거는 서울의 심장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. 근데 이 서울의 심장인 종로가 지금 제대로 뛰고 있질 않습니다. 그래서 좀 이 서울의 심장 종로를 제대로 좀 뛰게 만들어 보고자 이번에 출사표를 던지게 됐습니다.
정 후보가 첫 번째로 내세운 공약은 주거 환경의 개선입니다. 그동안 도시재생 위주의 정책으로 제한됐던 재개발을 일정 부분 풀어주겠다는 입장입니다. 또 개발 규제 지역의 규제 완화에 대한 뜻도 내비쳤습니다.
주거 환경의 개선, 여기는 재개발 문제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기타 또 그 안에는 주거 환경이 아니라 기타 여러 가지 규제에 의해서 그 재산권의 행사가 제대로 안 되셨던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의 규제를 완화하고 다 좀 정상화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
정 후보는 이와 함께 교육도시의 부활도 약속했습니다. 주거환경 개선과 교육도시의 부활을 통해 젊은 세대의 유입을 이끌겠다는 목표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.